안녕하세요. 뚝딱 마수리입니다. 오늘은 감자 불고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돼지고기를 진간장, 참기름, 설탕, 후추를 넣고 5분 정도 재워 놓습니다. 그리고 감자 1개를 썰어서 전자레인지에 2분간 돌립니다. 오늘 만들 감자 불고기 레시피는 각종 야채와 돼지고기, 감자 등이 필요합니다. 재워놓은 돼지고기를 한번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중간에 감자를 넣어 굽습니다. 이렇게 감자를 전자레인지에 먼저 익히면 감자가 잘 부서지지 않게 돼서 굽거나 볶을 때 감자 모양이 그대로입니다. 또 감자와 돼지고기를 같이 구우면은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감자와 돼지고기가 잘 구워진 것 같네요. 이제 야채를 넣습니다. 야채는 집에 있는 거 사용해도 좋습니다. 한번 휘리릭 볶아주세요. 팽이버섯이 있으면 넣어주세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맛있는 감자 불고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꼭 만들어 드세요. 감사합니다.